우리 오늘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입니다. 옆에 있는 분하고 보면서 힘차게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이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아멘. 제가 한번 간증을 했는데 얼마 전에 운전을 하고 가다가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목회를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왜 목회가 참 잘 안 될까요? 생각처럼 잘 안 되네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게 감동을 주시기를, 사랑하는 아들아, 나는 네게 목회를 열심히 하라고 얘기한 적이 없고, 나는 내가 나를 믿고 내 짐을 맡기고 안식하기를 원하고 무엇보다도 나와 대화를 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감동을 주었습니다. 저는 목회를 열심히 하는 게 미덕이라고 여겼지만 하나님은 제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안식을 누리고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대화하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제 마음에 감동으로 깨닫게 하셨는데, 제가 목회를 잘하고 열심히 하는 것을 최선의 미덕으로 여기고 살았다면 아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열심히 인생을 살아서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을 최선의 미덕이라고 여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것은 제가 받은 감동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맡기고 안식을 누리며 또 그 사랑하는 하나님과 대화하길, 교제하길 원한다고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무엇이죠? 가정을 책임지는 분이죠. 가정을 책임지는 가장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믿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스스로 인생을 스스로의 능력으로 온 힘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서 책임져도 모자라다고 얼마나 아둥바둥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기 한 몸 감당하는 것도 버겁기 때문에 하물며 다른 사람의 인생을 책임진다는 것은 정말 너무나 언감생심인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책임진다는 사실을 믿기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인간적으로만 생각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믿기 힘들기 때문에 오늘 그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죄와 저주와 허물을 다 짊어지고 예수님이 대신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앉히셔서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중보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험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담대하며 은혜가 넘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14, 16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고아처럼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고 성령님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이 여러분 로마서 8장 26절처럼 여러분 이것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자주 읽어보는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아멘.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친히 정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정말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믿음 안에서 힘차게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정말 끙끙대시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기도가 우리의 심령에서 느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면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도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그리고 지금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그 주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속에 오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발을 동동 구르면서 기도하고 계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랑을 우리가 정말 깨닫게 된다면, 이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우린 정말 하나님 담대하고 힘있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과거에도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미래에도 영원토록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어릴 적 제가 참 최근에 하나님께서 제게 주었던 큰 치유의 은혜였는데요. 기도하면서 그런 어릴 적에 있었던 큰 트라우마 같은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어릴 적 저희가 심한 주벽과 폭력을 행사했던 아버지에서 우리 가족이 많은 고통을 당했는데, 제가 어린 시절에 저희 아버님이 술을 드시고 한번 이성을 잃어버려서 막 칼을 들고 가족들을 다 죽이겠다고 막 난리를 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어머니가 너무 저희 어머니가 공포에 질려서 며칠 동안 정말 막 이성을 잃고 헛소리를 할 정도로 막 그런 큰 사건이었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그 사건을 어쨌든 막아주셨는데요. 근데 최근에 기도하면서 그 사건이 떠오르면서 어떤 깨달음이 왔냐면, 하나님께서 그 순간에 정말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서 그 시간을 막아주었구나. 그리고 그 당시 제가 살던 이 시골의 산속의 외딴 집에서 외딴 집을 짓고 인삼 농사를 했는데, 그 집 위에 한 50m 정도 위쪽에 한 신실한 크리스찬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바로 저희 집에 일을 도와주던 한 청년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제가 어릴 적 저희 가정에 예수님 믿도록 많이 기도해 주는 분인데요. 근데 최근에 와서 제가 깨달았던 것은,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집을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의 용사를 보내서 정말 우리 가정이 그 어려움 속에도 넘어지지 않고 믿음의 가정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었거라 하는 깨달음이 밀려오면서 너무나 큰 감사가 되었습니다. 제가 부교역자 때 영적으로 너무 다운되어서 힘이 들 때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기도 많이 하는 권사님을 깨워서 6개월 동안 밤에 정말 밤마다 11시에 깨워서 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게 했다는 그 얘기를 제가 그 교회를 떠나오게 될 때 들었을 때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는데요. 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보면서 정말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수많은 그 보호하는 천사, 기도의 용사들을 보내주셔서 나의 인생을 지켜줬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바쁘고 힘든 세상을 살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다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의 버거운 현실만 바라보며 살아가는데요. 이것이야말로 사단이 우리에게 노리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힘든 삶의 현실만 보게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눈을 뜨게 되면 너무나 큰 하나님의 놀라운 변화와 기적이 일어날 것을 사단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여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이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으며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고 믿게 될 때 우리가 변화된 세상을, 변화된 인생, 기적의 인생을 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기도할 때 에베소서 3장 14절 19절에 보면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서 16절에 보면 성령으로 속사람을 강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예수님이 그 마음에 박혀지게 하시고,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18절부터 보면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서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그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충만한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기도했냐면 그 에베소 성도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서 정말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 좋은 것으로 충만한 축복의 인생이 되기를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의 사랑에 눈을 뜨게 될 때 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정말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래서 예수님도 보내준 거예요. 우리가 가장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충만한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모든 충만으로, 축복으로, 사랑, 기쁨, 평안, 모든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기를 정말로 원하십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기 원하는 부모의 마음이 바로 우리를 바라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박영수 주님이 한참 투병하고 있을 때 제가 그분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박영수 주님에게 정말 하나님이 당신이 정말 낫기를 원한다는 것을 이렇게 설명해 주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있었습니다. 우리 준이님에게 딸이 둘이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 딸이 만약 박준이처럼 이렇게 중병에 걸렸다고 하면 준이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니까 정말 1초도 머뭇거리지 않고, 아니 내가 무슨 짓을 해서라도 이 딸을 살려내겠지요. 내가 죽는 것이 이 딸을 살릴 수 있다면 내가 죽어서라도 이 딸을 살리겠습니다. 그야말로 그렇게 단호하게 답변을 하시던데 내가 그랬죠. 그게 바로 부모님의 마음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도 죽게 하셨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거두어 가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고 부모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정말 우리 박영수 주님이 낫기를 하나님이 간절히 원하신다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담대히 치료를 받으세요 하고 그 날마다 기도하라고 했는데, 이 박영수 주님가 그 말을 받아들이고 정말 마음의 담대함과 용기를 가지고 날마다 기도하고 또 주위에서도 많이 기도하고 우리 성도님들도 기도하면서 지금은 기적적인 치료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참 제가 참 그 당시에 그 말을 하게 했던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부모가 자녀가 정말 잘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정말 잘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의 저주를 없애버리려고 예수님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이 죽음을 통해서 이 죄 문제도 다, 저주의 문제도 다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게 될 때 어떤 어려운 가운데서 소망을 갖고 승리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로마서에 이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8장 37절 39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시고 우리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될 때, 눈이 떠지게 될 때, 여러분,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으로 채워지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왜 뭐라고 했어요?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모든 것을 이기게 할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사랑에 눈이 떠지게 될 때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으로 충만한 채워지는 축복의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정말 그런 인생이 되기를 우리에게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 눈이 떠져서 정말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는 인생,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축복으로 채워지는 축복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찬양의 가사를 한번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 찬양의 가사 보면 이 오신실하신 주 그 찬양의 가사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1244 구약 복음성 1244번에 오신실하신 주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신실하신 주, 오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켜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맺힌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여러분, 십자가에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약속이 우리를 영원토록 지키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찬양의 가사처럼 지나온 모든 세월을 한번 조금만 돌아보고 묵상해 본다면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고 주님의 손길이 하나도 안 미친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제가 아까 저의 과거의 간증을 한 두 개 잠깐 나눴는데요. 저는 그 사실을 한번 돌아보면서 내가 예수님 믿지 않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나를 지켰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잡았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너무나 큰 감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찬양하며 조금 이따가 기도할 건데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한번 지나온 시절 가운데 있었던 놀라운 사랑을 한번 돌이켜보면서 정말 독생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정말 우리 마음에 믿어지고 깨달아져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으로 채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